작년에 그 횡성군 그 자체 그 사과 품평을 했어요. 회원 수가 한 100여 명 되는데 운이 좋게 <laughs> 대상을 부끄럽습니다만 받았습니다. 작년에는 그 수확량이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재작년보다 많았거든요. 한 뭐 30% 많았습니다. 30, 40% 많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가 다 그렇게 좋았기 때문에 조금 의외했죠. 그러니까 뭐 사과 맛도 변함없이 경도, 당도 다 좋으니까. 그러니까 뭐 품평회에서 1등을 받았겠죠. 미세 살수라는 겁니다. 예, 분자가 좀 곱죠.
네.
그래가지고서 이거 원래 동해 방지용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동해 방지용이 뭐냐면 0도 이하로 떨어지면 꽃눈 피었을 때 꽃눈이 피해를 입기 때문에 얼어서 동해를 입습니다. 냉해를 입죠. 그래서 그 방지용인데 원리는 이게 미세 분자로 물을 떨어뜨려서 그 꽃 위를 전부 다 얼음으로 얼립니다. 그러면 그 안에 봉우리, 꽃봉우리가 있는데 거기 안에는 0도 이하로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원리가 이제 에스키모에서 남극하면 에스키모 집에서 사는 거하고 원리가 같죠. 여기서 자체에서 에너지를 발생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0도를 유지합니다.